샬롬. 네. 한 주간 아프신 분들도 많고 여러 일들 가운데서도 열심히 살아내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아멘. 앞에 있는 말씀 우리가 같이 우리 영혼에 선포하면서 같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마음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아멘. 네. 우리 삶에 여전히 근심할 것이 많고 또 뜻모를 불안도 있을지라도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기뻐해야 함을, 기뻐해야 할 이유가 정말 많음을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오늘 또 이곳에 부르시고 여러 죄에 억눌려 살아가는, 여러 부담감에 억눌려 살아가는 우리를 자유케 하셨음을 오늘도 우리가 기뻐해야 할 이유가 충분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이 바로 주님의 날입니다. 우리 주님의 그 깊은 기쁨의 이유 되시는 그분을 마음속 깊숙이 만날 수 있게 해주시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 새로운 시작 앞에 선 당신에게. 네. 드디어 3월이 되었고 또 봄이 곧 다가오고 비록 아직은 꽃샘추위처럼 춥긴 하지만 또 뭔가가 새로운 일들이 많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 예배는 특별히 그래서 이제 내일 3월 4일부터 시작해서 새로운 학년을 시작하는 우리 친구들을 위한 예배입니다. 그러나 이 친구들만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새로운 무엇인가를 준비하려고 했는데 주춤하셨던 분들, 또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는 자녀를 둔 분들, 또 전과는 다른 새로운 환경이 나에게 찾아왔는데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좀 막막한 분들, 2024년이 시작됐는데 하나님 앞에서 세운 계획들을 3월부터 다시 기도로 나아가려고 하는 분들, 이렇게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그 간곡한 마음, 하나님의 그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레마의 말씀이 꼭 여러분의 마음과 귀에 닫아서 우리의 삶으로 변화가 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네. <clears throat> 오늘 저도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또 새롭게 시작한다고 하니까 썩 새로운 시작은 좋을 수도 있지만 또 여러 가지 또 불안과 두려움이 더 많이 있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성경 속에도 바로 똑같이 저희들처럼 뭔가 이렇게 새로운 시작을 하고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될 텐데 그 안에서 불안과 두려움이 있고 나만의 안전장치를 뭔가 만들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에 그렇죠? 우리가 할 수도 있었을 그런 실수를 저질렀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나도 뭔가 내가 나만의 안전장치를 찾으려고 하다가 저 엉뚱한 곳에서 헤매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 모든 걸 믿고 걸 수 있는 저희 모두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네. 첫 번째 꼭지로 무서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네. <clears throat> 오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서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냥 이렇게 말로 딱 끝낸 게 아니라 항상 그 뒤에 이유를 설명해 주시죠. 왜 무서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을. 1장 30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야, 내가 너희에게 그냥 빈말로 무서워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미 내가 너희보다 항상 광야 생활을 너희가 할 때에 항상 내가 너보다 먼저 가서 그 길을 살펴보고 길을 준비하고 이렇게 했었다라고 이렇게 알려주시죠. 근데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은 비슷한데 약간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우리 1장 22절 말씀 한번 봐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나만의 안전장치를 위해서 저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아멘. 늘 하나님이 먼저 가셨다고 이야기하셨는데 하나님 먼저 가셨어? 그래도 우리도 한번 먼저 가서 뭔가 해봐야 되지 않을까? 라고 하면서 이렇게 정탐꾼을 보내보죠. 정탐꾼을 보냈더니 그들이 가져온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죠. 지금 딱 먼저란 단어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사용하는 먼저란 단어와 하나님이 사용하는 먼저란 단어가 전혀 다른데요. 저는 한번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이 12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요. 이 12명의 정탐꾼은 과연 얼마나 깊숙이 적진에 들어가 봤을 것인가? 얼마나 깊숙이 들어갔길래 그들이 이 땅에 대해서 평가하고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그렇죠? 이들이 나중에 보고한 바에 의하면 아까 우리 어린 친구가 이야기한 것처럼 포도를, 아주 무거운 포도를 들고 와서 정말로 이 땅은 멋진 땅입니다. 그렇죠? 우리 밀림 지역 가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크게 자라나는 그런 나무들을 볼 수 있거든요. 고사리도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작다면 밀림에서는 이렇게 크게 자라고, 정말 그걸 보면서 이 정탐꾼들이 이렇게 크고 좋은 땅입니다. 그러나 저 사람들도 또한 성벽도 엄청 크고 저 사람들도 엄청 거대한 거인 족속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의 보고를 들어보면 다 어떤 것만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렇죠. 멀리서 보는 모습들, 겉모습. 정말 깊숙이 들어가 봤을 것인가? 아니면 멀리서만 보고 저 사람들 정말 커요. 저 성벽들 정말 거대해요. 정탐꾼들이 얼마나 깊숙이 들어갔을 것인가? 40일 동안 그 땅을 정탐했다고 하는데 그들의 보고를 들어보면 그들이 어떤 말을 했는지 뭔가 이렇게 깊숙이 그들이 사용하는 말이나 뭔가 소식을 들어갖고 온 게 아니라 모습만 보고 왔다는 거죠. 멀리서 바라보면 미리 이 마음속에 두려움이 가득 찬 상태에서 그들이 둘러보았을 때 과연 그것이 정말 올바른 정보일 것인가? 그렇죠? 우리가 생각하는 안전장치가 정말로 제대로 된 안전장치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사용하는 지혜가, 그렇죠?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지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시작점에서 어떻게 살아야지 어떻게 살아야지 하면서 내 지혜를 가지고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하는데 우리는 이미 마음속에 불안감을 가지고 하다 보면 정말로 도움이 안 되는 것만 가지고 우리가 붙들고 이렇게 씨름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무엇과 씨름하고 있는가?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가? 네. <coughs> 먼저 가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지금 말과 이미 민수기에서 봐보면 내가 저 광야 길을 갈 때 사흘길에 앞서서 내가 항상 먼저 앞길을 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놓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30절에 아까 하반절 봐보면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아니죠? 네. <coughs> 30절 하반절 봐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신명기 1장 27절 말씀 봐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정탐꾼들의 보고를 듣자마자 어떤 결론을 내리는가. 참 저 이 말씀 읽고 있으면 되게 우리라도 기분이 나빠지지 않나요? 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아멘. 정말 얼마나 그쵸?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정말 기분 나쁜 말인가. 자, 근데 우리가 이런 말을 할 때가 있나요, 없나요? 그랬더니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셨던 거, 과거의 기억들을 잊어버리고 지금 당장 내 앞에 힘들고, 왜 이런 말을 했을까 한번 생각해 봤어요. 광야에서 혼자 걷다 보면 덥고 힘든데 계속 걷다 보면 자신의 생각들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눈앞에만 보다 보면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셨던 건 다 잊어버리고 지금 내 힘든 것만 바라보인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고생시키시려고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구나. 네. 그럴 때가 있다는 거죠. 목사님은 그럴 때가 없을까요? 네, 이렇게 자신감 있게. 네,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렇게 이런 길로 인도하셨지? 라고 이렇게 돌았으면 아 정말 하나님 감사해요 하다가도 또 이렇게 봐보면 그렇죠? 이렇게 한 번씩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뜻을 오해할 때가 있다는 거죠.
눈앞에 바라보는 것만 바라보면. 그럴 때 실제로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적진 깊숙이 들어간다면 어떤 일이 있었을 것인가? 여호수아서에 봐보면, 그렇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막 방황을 하고 고민하다가 직접 이제 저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로 약속을 하고 다짐을 하고 결단을 하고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서 누구를 만나게 되었을까요? 저 여인이 뭐라 뭐라 이야기하는데요. 먼저 우리 유치부와 초등학생들을 위해서 퀴즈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그래서 저렇게 덤불 속에다가, 그쵸, 적들을 숨겨줬던 사람인데 어디 반석이 하음이 중에서 반석이 이제 유치부 아니네요. 했더니 네. 그럼 우리 하음이 가서 손으로 찝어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1번, 2번, 3번 손가락으로 표시 한번 해보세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3번. 네, 일단 3번 이름이 뭐죠? 하음이 라합. 네, 좋습니다. 라합. 네, 해서 네, 우리 반석이도 네. <clears throat> 라합. 하나님께서 라합을 준비하셨죠. 라합이라니. 라합이 어떤 일을 하였습니까? 라합의 이야기를 한번 같이 읽어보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아멘. 우리가 멀리서 바라볼 때는 전혀 짐작할 수 없었던 아주 거대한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는 것 같은 저 가나안 땅. 그러나 막상 들어가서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봤더니 그들의 마음이, 간담이라는 것은 간과 담, 쓸개라고 하죠. 쓸개담에서 간과 쓸개가 다 속에 있는 온 마음이, 그죠? 속마음이 다 녹아버렸다. 왜? 자꾸 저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지고 홍해를 건너기도 하고, 그쵸? 아주 강력했던 바산왕 옥을 다 죽이기도 하고, 또 요단강을 건너고, 들리는 소문들이 저 사람들이 보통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듯이 그들도 우리를 두려워하고 뭔가 기대하고 있다는 거죠. 요새 크리스찬들에 대해서 많이 공격을 많이 합니다. 그렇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왜 저래? 라고. 근데 바꿔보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뭔가 다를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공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남들이 공격할 때 너무 그것을 기분 나쁘게 받지 말고 우리가 당신들과 다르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우리는 더 다르게 다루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들을, 그렇죠? 같이 그렇게 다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무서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냥 공수표처럼 그냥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내가 이미 너희에게 해왔던 것이 있고 그걸 기억하라. 그리고 지금도 이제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실 것을 기억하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적들의 마음을 다 녹여놓으셨는데 우리가 멀리서만 빙글빙글 불안해하고 있다는 거죠. 아멘. 우리가 다시 새로운 시작 앞에서 우리는 어떠고 있습니까?
하나님, 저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뭔가가 있어야 되겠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그냥 뛰어들어가는 거 뭔가 되게 부담스럽고 위험하고 정탐꾼을 보내보거나 내가 뭔가 이렇게 나만의 안전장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그게, 그렇죠? 정말로 제대로 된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믿고 뛰어들어갈 때가 필요합니다. 지금이 그때인 줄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뛰어들어갈 것인가? <clears throat> 두 번째 꼭지로 삶의 모든 순간을 신뢰하며 나아가라. 아멘. 아멘. 삶의 모든 순간을 신뢰하며 나아가라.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한순간도 이스라엘 백성을 혼자 놔두신 것이 없습니다. 바꿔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서 우리를 한순간도 혼자 내버려 두신 적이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깨닫지 못할 때가 있죠. 때로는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것만 바라보고 있을 때가 있죠. 항상 뒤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서 가실 때도 멀찌감치 3일 길을 <clears throat> 앞에 가신대요. 민수기 봐보면 3일 길 앞에 가시면 당장은 앞에 안 보이네요. 당장 앞에 안 보여서 내가 혼자 걸어가고 있다고 느껴질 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앞서서 가면서 다 길을 예비하신 거죠. 왜 바로 앞에서 잡고 가시지 않는가? 우리가 스스로 걸어갈 수 있는 힘을 키워주시려고, 우리를 성장시키시려고. 하나님 여러 가지 뜻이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다 예비하고 함께 가시고 먼저 예비하셨습니다. 그것을 믿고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내 삶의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심을 믿는 것, 그리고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뭐다? 두 글자로 예배이다. 우리가 간혹 가다가 예배를 주일날 교회에서만 하는 것을 예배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주일날 내가 교회에서 예배 드렸으면 됐지 뭐. 그래, 내가 하나님 이제 예배 드렸으니까, 그렇죠? 주일날 여기 교회 떠나가면서 하나님 다음 주에 봬요, 잘 계세요 라고 인사하면 안 되겠죠. 예배라는 것은 무슨 뜻이다? 예를 갖추고 엎드릴 배자, 그렇죠? 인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가 이 예배 시간에, 그렇죠? 찬양하고 말씀 듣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 아, 하나님이 내 삶에서 계속 역사하시고 나를 위해서 예비하셨군요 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께서 나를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있으시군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친구들과 떨어지게 만드셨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뭔가 계획하신 게 있으시겠죠? 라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높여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거죠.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을 그렇게 <clears throat> 인정할 수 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범사라는 건 모든 일. 내가 미처 생각지 못한 거, 내가 안 좋다고 생각한 것까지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았더라도 허용하셨다라는 거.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는, 그렇죠? 그것에서 그렇게 될 것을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 삶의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이 그러셨다고 나도 인정할 때 그것이 바로 예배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면 다시 한번 예배를 바꿔서 생각해 보면 <clears throat> 이런 모든 것들 다 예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부하는 학생이 내가 지금 하기 싫고 힘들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앉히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계획하신 바가 있으니 나도 최선을 다해서 수업을 듣고 노력해야겠다. 이것도 하나님에 대한 예배가 되겠죠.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이 내가 돈 벌고 내가 잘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clears throat> 나에게 이 비전을 주시고 나에게 이 길을 달려가게 하신 것이 하나님 뜻이라는 것을 내가 인정하고 내가 부족함이 있더라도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면서 달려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가 되는 거죠. 자녀를 위해서 나에게 이 자녀를 주신 것이 하나님이시고, 그렇죠? 그래서 내가 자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밥을 차려주는 것도 예배가 될 수 있겠죠. 때로는 속을 썩이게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자녀를 통해서 예비하신 큰 뜻이 있을 거라는 걸 내가 기대하는 것, 그것이 예배가 되겠죠. 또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청소하는 것도 예배가 될 것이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 그렇죠? 나를 괜히 막 못 살게 굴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고 느껴질지라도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도 예배가 되겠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내 삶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갈 때. 아멘. 아멘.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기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두려워서 망설이지만 말고, 그렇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죠. 혹시 저 사람이 누구일까요? 같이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아까 사모님께서 다니엘과 세 친구에 대해서 기도해 주셨어요. 다니엘에게 아주 든든한 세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세 친구 이름 물어보지 않을게요. <laughs> 자, 했더니 자, 다니엘의 세 친구가 있었는데 다니엘의 세 친구가 처음부터 다니엘 옆에 있었을까요? 무슨 생각을 했냐면 다니엘이 뜻을 정하여, 그렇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고 뜻을 정하고 나아갈 때, 저렇게 용기 있게 나갈 때 그 모습 속에서 세 친구들이 아, 다니엘이 저렇게 뜻을 정하고 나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게 하나님 믿는 자의 모습이지라고 하면서 자기들도 같이 무슨 말씀이냐? 우리가 용기 있게 결단하고 뜻을 정하지 않았다면 옆에 이렇게 동역자들이 붙어있지 않을 수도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다윗과 요나단을 이야기합니다. 다윗의 그 모습을 보면서 요나단이 아주 진정한 친구가 되어줬죠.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용기 있게 하나님 앞에서 나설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면, 다윗이 자기 목숨을 아까워하면서 내가 그죠? 하나님 나를 위해서 뭔가 안전장치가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망설망설했다면 과연 요나단 같은 친구가 있었을 것인가? 우리가 동역자를 찾습니다. 우리가 나와 함께 해줄 누군가를 찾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뜻을 정하고 용기 있게 하나님 앞에서 나설 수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귀한 동역자와 친구들을 붙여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라합은 언제 만날 수 있었느냐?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이 가나안성 깊숙이 들어갔을 때 그곳에서 예비하신 라합을 만났습니다. 성 바깥에서만 뱅글뱅글 돌고 있다면 어느 누구도 만날 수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 각자의 삶으로 보내셨습니다. 거기서 우리는 누구를 만나게 될까요? 우리가 두려워서 뱅글뱅글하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전혀 티도 안 나게 살아간다면 우리는 절대로 다니엘의 세 친구나 라합 같은 동역자를 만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고 용기 있게 나갈 때 그곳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들을 발견하게 되겠죠. 아멘. 다시 바꿔 생각해 보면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 내가 어떤 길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서 답답해하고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들을 발견할 수 없죠. 하나님은 3일 길을 앞서서 길들을 예비하셨는데 우리는 에이, 하나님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서 내가 멈춰 서 있다면 하나님 예비하신 길들을 발견할 수 없고 그 기쁨들이나 그 뜻들을 발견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용기 있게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나가는 우리 모두 되길 원합니다. 아멘. 같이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우리가 세상 사람과 똑같이 묻혀 산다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없어요. 우리가 그렇죠? 망설이면서 아무것도 결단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지금 아직 꽃샘추위 같고 아직은 춥고 막 내가 그렇죠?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내일부터 뭔가 시작된다는데 내가 오늘 뭘 해야 돼? 가서 뭘 해야 돼? 그러다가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갈 것 같은 느낌이 들지라도 그래도 내가 결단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들을, 하나님이 예비하신 뜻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는 것. 아멘. 아멘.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가 안전장치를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신 것들을 우리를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한꺼번에가 아니라 꼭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시더라고요. 그것을 꼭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네. 솔직히 저도 내일부터 있을 일들, 또 새롭게 펼쳐질 일들이 만만치 않을 것 같아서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불안해야만 할 수는 없다는 거. 기도의 동역자들을 구하고 그 안에서 우리가 용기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끝까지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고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 그걸 우리가 다짐하면서 우리 가슴에 손 올리고 두 번 하가다 말씀이죠. 이 한 주 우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 여호와, 그 하나님의 발 뒤꿈치를 저희가 하나님 발 뒤꿈치인가요? 라고 이렇게 발견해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같이 두 번 고백하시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울 것이며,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아멘.